Hun MediaTech훈미디어텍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제 얼마 전 최근 한 몇 개월 동안 필름 카메라에 이제 입덕을 하기 시작해서 필름 카메라를 이제 한두 개씩 모으기 시작했는데 한 6개월 모으다 보니까 몇 개가 있는지 저도 세봐야 될 정도로 조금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필름 카메라들을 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한 2년 전, 2019년 정도부터 이제 TV의 어떤 연예인들이 이제 일부 필름 카메라를 이제 여행 프로 같은 데서 많이 들고 나오기 시작하면서 국내에 이제 필름 카메라 붐이 불기 시작했죠. 그래서 2019년, 2020년, 올해 넘어오면서 코로나 사태긴 하지만 최근 한 2, 3년 동안 필름 카메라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서울이나 근교 이런 이제 공원, 어떤 약간 관광할 수 있는 그런 곳에 가면은 젊은 20, 30대들이 이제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경우를 종종 이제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목에 이제 필름 카메라를 걸고 다니거나 아니면 소형 또 필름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게 이제 심심치 않게 눈에 많이 띄어요, 요즘. 그래서 저도 이제 요즘 예전에 이제 90년대부터 저 필름 카메라를 찍기 시작했지만 사실 이제 디카 시대가 넘어오면서 디지털 카메라로 저는 이제 빨리 넘어왔기 때문에 필름 카메라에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레트로 열풍 이런 거에 또 편승을 해서 갑자기 또 관심 있게 보게 되면서 좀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일단은 소개를 드리고 하나씩 또 설명을 풀어갈게요. 일단 처음에 보시는 거는 이제 니콘의 F3, F3죠. 이거는 이제 80년대 초반부터 생산이 돼서 꽤 오랫동안 생산이 됐어요. 거의 2000년, 거의 90년대 후반까지 생산이 된 그런 이제 니콘의 flagship body죠. F 시리즈가 붙는 거는 이제 니콘의 flagship body로서 F, F2, F3, F4, F5, 그 다음에 2000년대 마지막으로 생산된 F6까지 이렇게 F 시리즈의 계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8, 90년대에 생산이 된 니콘의 F3, 정확히는 이제 F3, 에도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HP, 이건 하이 포인트라는 이제 그런 뜻이고요. 약간 이제 안경을 쓴 분들이 이제 뷰파인더에서 눈을 약간 거리를 떼어도 안에 이제 피사체가 잘 보일 수 있게, 그렇게 이 뷰파인더가 구조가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상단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이제 이쪽은 이제 필름을 감는 이제 다이얼이 되겠죠. 자, 일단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명칭이라든가 종류 이런 것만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고요. 일단은 이제 F3가 있고, 자, 그 다음은 보시면은 이제 이게 F4예요. F4. 후드가 있는데 후드를 일단 빼고, 요거는 이제 90년대에 어떤 80년대 후반부터 나왔죠. 그래서 거의 한 8년 주기로 니콘은 flagship body를 이제 예전에는 교체를 했었는데, 거의 한 서울올림픽, 그때쯤부터 나와가지고 96년 이 정도까지 생산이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되게 묵직하고 디자인도 이제 약간 큼직하게 무게감이 있고, 그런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 상단에 이제 다이얼들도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야전에서 막 써도 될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묵직하고 좀 그런 느낌이죠. F4. 자, 일단 이렇게 있고요. 셔터음이라든가 이런 거는 뒤에 영상에서 설명을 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F4의 후속이 이제 F5가 있고요. 자, 카메라를 일단 여기다 놓고, 자, 요게 이제 F5. 이제 90년대 후반부터 2003, 4년까지 생산이 된 F5. 이때부터 이제 니콘의 어떤 플래그십, 지금 현재 그런 D4, D5, D6, 그런 디자인의 어떤 시초가 이때부터 나왔죠. 보시면, 그거랑 좀 기본이 되는 최초의 어떤 이런 세로 그립 일체형으로 된 그런 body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다 렌즈를 앞에 하나 달아볼게요.
자, 요 렌즈는 지금 35mm, 35mm F2짜리, 자동 초점 렌즈고요. 자, 여기 지금 일단은 뚜껑을 풀고 뒤에를 열어야 되겠죠? 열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넣게 되고요. 예. 후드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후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돌려서 끼는 후드예요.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 끼면은 후드가 되죠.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배터리를 제가 다 빼놓은 상태라서, 셔터를 지금은 눌러도 소리가 동작이 되진 않고요. 예. 추후에 또 이걸 셔터음을 또 들려드리는 영상을, 또 계속해서 이제 찍을 예정이고요. 자, 일단은 여기다 또 놓고, 자, 일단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F4, F5, F3, F3, F4, F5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나란히 있게 되죠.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일단은 이제 세워놓고요. 지금까지 이제 보여드린 세 가지는 플래그십, 최고급 바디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급기라고 보실 수 있죠. 중급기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요게 이제 FE, FE2, 이제 니콘 FM2가 유명하죠. FM2가 유명한데 이제 그거에 자동 조리개가 지원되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아니, 셔터 스피드가 자동이 돼요. 그래서 여기, 셔터 스피드 A 모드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실 FM2는 완전 수동이죠. 근데 요거는 FM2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찍을 수 있는, 그래서 조리개 값하고, ISO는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필름이기 때문에 조리개 값하고 이제 초점만 수동으로 맞추시게 되면은 셔터 스피드는 자동으로 얘가 알아서 맞춰주니까 조금 더 편하게 찍을 수 있는, 그런 80년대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80년대 초반부터 후반까지 생산된 니콘의 어떤 FM 시리즈, FM2, FE2, 그래서 이건 FE2, FM2보다는 사실 이제 그거보다는 고급 모델로 그 당시에 나왔던 거죠. 이렇게 케이스가 있는데, 잠깐 케이스를 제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판은 이렇게 생겼고요. 되게 바디 자체는 이제 그렇게 크지 않고 가벼워요. 컴팩트하고. 지금 필름 감는 소리가 있죠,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필름 감는 소리, 셔터 소리, 이거 들어보시면 되고요. 이게 수동으로 필름을 감을 수 있는 것들은 지금 제가 셔터를 찍을 수가 있죠. 자동 카메라가 아닌 경우는. 그래서 F3 같은 경우는 지금 전원을 켰고요. 이렇게 필름 감는 소리 한번 보세요. 요 맛으로 이렇게 필름 감는 소리, 셔터 소리. 지금 현재 필름이 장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냥 막 계속 누르고 있고요. 요게 이제 필름 감는 맛으로 찍는 거죠. 요게 이제 F3. 그 다음에 FE2는 이렇게 찍 하는 소리가 나고, 필름 감는 소리는 FE2가 더 좋은데요. 셔터 소리는 요 F2, F3가 더 이렇게 철커덩하고 묵직하게, 셔터 소리는 F3가 더 좋고요. 지금 이제 어디다 대냐에 따라 이제 셔터 스피드가 달라져서 셔터 소리가 이제 길어졌다 짧아졌다, 그런 게 이제 차이가 있어요. 지금 밝기를 인식하기 때문에 노출기회가 다 내장이 돼 있죠. 자, 일단은 FE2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90년대 중급기. 사실 이제 80년대는 요 F3가 이제 고급기였고요. 그 중급기가 이제 FE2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요게 이제 80년대에 이제 시절에 주력 카메라다, Nikon의 보시면 되고요. 사실 Nikon은 이제 필름 카메라 시절에서는 카메라 판매 1위였죠. 이제 디지털로 바뀌고 나서는 이제 캐논이 1위를 하고 소니가 치고 올라와서 소니가 이제 2위까지 올라왔지만, 필름 카메라 시절은 거의 뭐 부동의 캐논이 1위였고요. 예. 아까 이제 F4가 이제 90년대의 어떤 flagship body였다라고 하면은 그거에 이제 아래급 비슷하게 좀 생겼는데요. F90X, F90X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요거는 지금 배터리를 넣어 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전원을 키면은 LCD가 들어오죠. 이렇게. 그리고 초점 자동 초점이기 때문에 이 F4부터는 이제 자동 초점이야. 이제 90년대 카메라들은 다 자동 초점으로 이제 자동 초점 시대가 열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앞에 뚜껑을 일단 열고 초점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이게 셔터 소리가 그래도 멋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죠. 자, 뭐 F3도 지금 배터리를 빼놔서 지금 셔터를 동작할 수 없지만 셔터 소리 들려드리는 영상을 또 나중에 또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지금 이렇게 F90, F90X, F90의 약간 기능이 조금 더 개선된 모델 F90X. 이거 이제 90년대의 어떤 중급기라고 보시면 되죠. 사실 이제 8, 90년대 이런 카메라들은 그 당시에 그 월급에 비해서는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거의 뭐 사실 중고차 가격에 그 당시 중고차 가격에 맞먹는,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카메라들은 지금이야 40에서 한 70만원, 그 정도 사이에 그 당시 고급 카메라들을 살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아까 이제 F5가 이제 90년대 후반, flagship body였죠. 이제 F4가 90년대 초중반이라고 보면은, 이제 90년대 후반에 중급기, 요게 이제 F100이죠. 지금도 유명한 F100이고요. 요거는 이제 자동 초점이죠. 자동 초점이고, F5나 F100은 이제 요즘에 나오는 그 Nikon의 최신 렌즈들도 다 맞아요. 그래서 요건 이제 요즘에 나오는 이제 렌즈를 껴놨는데요. 이 렌즈 자체에 VR이라고 돼 있죠. 여기 이제 손떨림 방지, 손떨림 방지가 돼 있는 렌즈를 쓸 수가 있어가지고 필름 카메라지만, 이 렌즈 손떨림 방지를 통해서 디지털 카메라처럼 더 안정되게 찍을 수 있는, 그래서 필름이지만 어떤 가장 이제 기술적으로 앞선, 그런 상태로 촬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VR이라든가 이런 이 초점도 자동이기 때문에 수동 초점, 자동 초점 이런 것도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 가장 필름 카메라의 수동 조작이 좀 낯설거나 어려운 분들은 가장 디지털 카메라하고 이제 조작법이 유사한 요 F100이 최근에 어떤 Nikon 렌즈, 디지털 카메라 Nikon의 어떤 DSLR 렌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F100 요 바디만 사시면 돼요. 요 F100 바디만 사시면은 곧바로 이제 그 가지고 있는 Nikon 렌즈를 꽂아서 필름 카메라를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카메라 앞에 엄청 쌓인 상태고요. 그래서 요 F100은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마그네슘 합금으로 돼 있는데 비교적 구조가 이제 요 F90보다는 바디 자체는 조금 더 가벼워요. 그리고 렌즈가 이제 큰 게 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요 F5와 더불어 F100, 요거는 이제 90년대 후반에 어떤, Nikon 대표적인 어떤 필름 카메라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두 개를 같이 보여드리면, 그래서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 그때까지의 어떤 마지막 필름 시대의 어떤 전성기를 누린 카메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디자인들이 지금 거의 비슷비슷한 걸 볼 수 있죠. 80년대는 좀 이렇게 클래식한 느낌, 이런 게 클래식한 디자인이 어떤 80년대 느낌이고, 90년대는 이제 자동화가 이제 막 시작되던 그런 시대라 이렇게 버튼이나 다이얼들이 이제 갑자기 많아지면서 약간 이제 묵직하고 이제 무게감 있는 그런 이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90년대 카메라들. 그 다음에 이제 90년대 이제 후반, 96년 이후로는 이제 이런 식으로 2000년대 초반까지 소재가 이제 훨씬 더 좋아지고 디자인도 더 유선형으로 세련돼지고 요즘에 디지털 카메라에 많이 이제 근접한 상태죠. 그래서 F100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들고 나갈 경우는 디지털 카메라로 오인을 받기도 해요. 그래서 <laughs> 이제 뒤에가 이렇게 막혀 있는 필름 카메라죠. 이건 이제 필름실은 이런 식으로 해서 눌러서 열 수가 있어요. 누른 다음에 제끼면 이런 식으로 뒤에 필름실을 열어서 여기다 필름을 장착하게 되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렌즈 교환식, 필름 카메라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SLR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SLR 카메라.